뭐해?
넥센 그리고 사업 파트너.
아, 사업 파트너. 네.
우리 넥센 분들이 얼마나 타이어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지 우리가 조사하러 왔어요.
네, 틀린 말은 아니에요. 네. 넥센 직원분들이.
아유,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넥센타이어 렌탈팀 박용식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좀 도와드리려고.
오늘 뭘 도와주시죠, 저를?
제가 뭘 도와드려야 될까요? <laughs> 저 아무것도 모르고 나와가지고 드리면 될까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질문이 있어요.
네.
차에 타이어가 어떤 게 꼽혀 있나요?
넥센타이어 <laughs> 엠페라가.
진짠가요? 1층 로비 벽이 너무 이뻐요.
네.
이게 이 도로를 깔아놨네요, 여기다가. 와, 여기가 타이어가 이렇게 쭉 전시가 돼 있는데 모델을 가렸어요. 냄새만 맡고 무슨 모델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맛을 보셔도 됩니다.
제가 다른 모델은 몰라도요, 이 모델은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네. 왜죠?
지금 tread에 이제 7 모양이 지금.
아, 여기는 저희 집 옆에 네이버가 있는데 네이버도 이런 북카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기 직원분들이 도망가시는, 잠깐 인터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혹시 그 개인적으로 운전하고 다니시는 차는 넥센 타이어를 사용하시나요?
그럼요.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3년에 한 번씩 공짜로 주거든요.
아, 공짜라서. 대리님.
네.
제가 어린이집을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또 다른 친구가 들어왔어.
친구들, 여기 건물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 있어요? 넥센! 넥센이 좋아요? 한국 타이어가 좋아요? 금호 타이어랑 넥센 타이어는 뭐가 좋아요? 이야, 교육이 제대로 돼 있어요. 오케이. 네, 잘했어요. 고마워요. 네, 햄토리. 와, 이거 대리님, 여기 넥센에서 지금 후원하고 있는 구단이죠?
예, 맨시티.
맨시티 구단주가 누구였더라? 만수르.
만수르.
만수르랑 넥센 부회장님이랑 굉장히 그 불알 친구라는 소문이 있어요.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투자 유치를 하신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불알 친구라고.
네.
이 공은 붙어 있는 건가요? 아, 떨어지네요?
떨어져 있.
혹시 여기서 축구도 해도 되나요, 그러면?
아, 그러면 세이프가드들이
이 건물이 서울시 건축 우수상을 받았다 그러는데 어때요, 그게?
유착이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게 통유리 자체가 타이어 모양을 좀 연상시키는
네. 아, 저 빗살무늬가 타이어 tread 패턴을 형상화한 거네요.
패턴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좀 높은 평을 좀 받지 않았나.
근데 제가 보기에는 단순히 저 레이아웃이 문제가 아니라 저 레이아웃 하나하나 안에 지금 그 태양광 패널을 삽입해 놨기 때문에.
네. 네.
아니래요?
지붕에만 있대요.
저거 태양광 아니었어?
디자인이래요.
저 지금까지 속았네요.
네. 아, 누가 속였던가요?
이게 뭐죠?
쪽은 지금 연구동 쪽이거든요.
네.
제일 거기 때문에 셔터가 쳐져 있어요.
열면 안 열리나요, 여기는?
네.
이거를 찍으면 혹시 열리나요? 어?
와.
여기 올라가서 한번.
저 위에는 뭔가요?
여기가 층고가 되게 높거든요. 아마 저기도 이제 빈 공간일 겁니다.
네. 저기도 올라가면 지금 문이 열리나요?
안 열릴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하이엔드 장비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타이어 실차 테스트라든지 진짜 실제 주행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 렌탈팀의 김영작 사원이라고 합니다.
뭐 급하게 어딜 가시다가 잠깐, 네, 이렇게.
아, 네, 오늘 부사장님하고 점심 식사가 있어가지고요.
네. 부사장님. 아, 이거는 뭔가요?
네, 먼저 자리 세팅하러 갑니다. 아, 요거는 저희 오늘 부사장님께서 저희 팀의 과장님 한 분이 퇴사를 하시는데 선물을.
네. 아, 퇴사할 때 소세지
아, 네, 과장님이 그 소세지를 좋아하셔가지고요.
오늘 잘 전달해 주시고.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본인 차에는 어떤 타이어 사용하시나요?
아, 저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이 건물에서 꼭 어디 하나만 좀 보고 가라.
가운데 있는 중앙 정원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중앙.
건물의 정 가운데 있는 어떤 핵심의 상징이고 모든 층이 이 중앙 정원을 통해서 다 연결이 됩니다.
네. 네.
지금 근무 시간이라서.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혹시 뭐 넥센 타이어가 좀 타 브랜드에 비해서 뭐가 제일 좋다?
저희는 타이어 렌탈이라고, 타이어라는 게 한 3년에서 5년 사이에 한 번씩 구매하는 사실은 고가의 제품이다 보니까 소비자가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렌탈은 카드 이용을 하면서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매월 뭐 한 2만 원 정도 전후의 금액을 가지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그리고 또 렌탈을 이용하는 기간 동안은 방문 점검과 차량 점검까지도 같이 받을 수 있다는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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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리 언제 이런 건물 쓰나? 나 이런 건물 있으면 맨날 여기 노트북 들고 나와가지고 일하고 싶은데? 아, 좋다. 어?
이게 점심시간.
노래 나와. 노래 나와. 저작권. 자, 잠깐 아래 1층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미디어월에 이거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거 구경하러 잠깐 내려왔어요. 이 미디어월이 폭이 거의 한 30m 되고 높이도 한 7m 돼요. 그래서 진짜 건물에 딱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게 완전히 좀 이렇게 압도하는 분위기를 좀 연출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멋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분이 포르쉐 담당 맞나요?
네. 맞아요. 네, 타이어 개발 담당하시는 분. 저희 회사로 오셔서 빨간색 스팅어 신청하셔가지고 프로.
저분도 얄짤없이 여기서 그냥 똑같이 드시네요.
네. 모든 임원이 다 기본적으로 같이 식사하게 돼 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오! 당구쳐, 당구쳐. 오.
혹시 이거 돈 내기인가요? 넥센 카페네요. 혹시 이걸로도 먹을 수 있나요?
아니요. 사증만 가능하세요.
사원증만 주세요. 사원증만.
네.
용식 대리가 사기로 해서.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가져왔어요. 네. 이거 근데 땅바닥에서 주워온 걸로 막 찍어서 먹으면 어떡해요?
이분 월급에서.
안녕하세요. 잠깐 뭐 하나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네.
신사옥 이사 오시고 난 다음에 혹시 어떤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기본적인 제조업체하고 틀리게 잘 꾸며져 있고 신선하고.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이거 제조업체네요, 사실.
예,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인테리어는 IT 업체의 약간 좀 전유물처럼 느껴졌었는데.
예.
감사합니다. 혹시 근데 어떤 부서에 계시는지?
아, 지금 M문화팀
N문화팀은 혹시 어떤 일을 하는?
대표이사의 지시사항을 관리하는 정도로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혹시 OE팀에 계신 분 지금? 정말요? 네, 잠깐만 옆에 앉아도 될까요?
안 되는데?
안 되나요?
<laughs> 안 되는데?
넥센 타이어가 OE 타이어를 수입차에도 지금 이제 막 들어가기 시작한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포르쉐에도 들어가고, 포르쉐 OE 들어가는 타이어랑 일반적으로 애프터에서 팔고 있는 타이어랑 네, 그 성능 차이가 진짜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나요?
네네네. 네네. OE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 차량 메이커랑 같이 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차량에 가장 이제 적합한 성능을 나올 수 있도록 optimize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량에서 포르쉐와 마칸에다 이제 납품을 한 OE 타이어의 경우에는 이제 네, 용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RE 타이어보다는 그 차량에 이제 한정적으로서는 가장 우수한 성능을 낼 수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칸용으로 딱. 네. 아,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기분이 좀 안 좋으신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아, 네. 근데 혹시 어떤 팀에 계신가요?
네, 저는 해외 영업, 글로벌 영업 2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체코의 공장이 엄청 큰 게 있다 그러던데요?
그렇죠. 체코 자테츠에 지금 공장이 새로 설립이 되어서 새로 타이어들이 이제 공급이 되고 있고요. 생산이 되고 있고요.
거기서 생산해서 유럽으로 바로 이렇게 뿌리나 봐요.
그렇죠. 북미나 유럽으로 가면은 이제 저희 이제 배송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현지 대응이 조금 더 활발해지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실제로 체코 내에서 이제 내수용 타이어의 판매 수량이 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인터뷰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네. 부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네.
좀 유튜브 Motline 채널에서 나와서 지금 넥센타이어 여기 신사옥 구경도 좀 하고요.
네, 네, 네,
직원분들께 인터뷰도 좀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좋은 타이어 항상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SUR4G 너무 팬입니다.
아하하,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SUR4G만 팬이었는데 네, 그 아래급 타이어들도 프리미엄 라인들 이번에 저희가 이제 광고 많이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써보고 있는데 진짜 AU7 같은 경우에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 네.
네, 그래서 아니요.
차가 좋으신가 봐요. SR4G 쓰면 아주 고성능 차를
그러니까 SUR4G 이제 트랙 들어갈 때만 쓰고 주변에 프로 드라이버들한테 얘기를 들어도 항상 가격을 떠나서 SUR4G가 제일 좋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하거든요.
네.
그 얘기만 계속 듣다가 저희가 이제 렌탈팀하고 계속 일하면서 최근에 광고를 많이 했어요.
네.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일반 차들의 AU7을 강제로 계속 꼽아놓고 이제 테스트를 계속 타는데, 네, 정말 수입 OE 타이어들보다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특히나 저소음의 어느 정도의 그립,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드라이빙 좋아하시는 분들은 SR4G 상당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정말로요.
네.
그래서 이거 꼭 계속 많이 많이 생산돼서 네, 중간에 단종되는 일 없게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되지. 숨을 못 쉬겠으니까. 여기가 사무동, 저쪽이 연구동.
이쪽에 연구동.
저는 사실 연구동이 더 땡깁니다. 연구동. 너무 조용한데 여긴 갑자기 너무 조용해요. 여긴 들어가면 혼날 것 같습니다.
지금 집중 근무 시간이라서
네. 집중 근무는 뭐예요?
오전에 9시 반서부터 10시 반, 그리고 오후에 1시 반서부터 2시 반까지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회의나 전화 같은 거 안 하고 본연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간을 정해놨어요.
네. 여기는 락커인가 봐요.
네, 개인 사물함 다 이렇게 사원증에 있는 사진 해서.
안녕하십니까? 혹시 어떤 팀에 근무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성능기술팀에 근무하고 있고요. 그 타이어 패턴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고,
그 패턴에 따라서 실제로 타이어 성능의 차이가 많이 나나요?
뭐 많이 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저희 팀이 있는 거고.
<laughs> 그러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소재가 더 중요하다, 패턴이 더 중요하다.
그거는 좀 민망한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만 찝으라면.
저는 패턴이니까 당연히.
제주도에서 취업한 사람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제주도에서 취업을 하셨다고.
아, 예, 제주도에서
그냥 딴 거 필요 없이 말 성대모사 한번. 그러면 뭐 제주도에서 오셨으니까 네, 말 성대모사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말 성대모사요.
네.
예, 죄송합니다.
네, 제가 죄송합니다. 네, 눈 딱 감고 그냥 해주십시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그 넥센 타이어가 정말 토종 브랜드고 해외에서는 우리나라보다 어마어마하게 훨씬 더 인정받고 판매량에 있어서도 사실 뭐 국내에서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더 압도하는 지역도 사실 많고, 그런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뭐 많이 모르시지만 이제 굉장히 많은 수입차에도 OE로 공급이 되기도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포르쉐도 있고요. 앞으로 점차적으로 많아질 텐데 이런 넥센 타이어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사실 굉장히 유용한 팁이 있죠. 여러분들 요즘에 정수기도 그렇고 심지어는 이제 침대도 렌탈하는 세상이거든요. 결국에 그거를 렌탈한다는 게 뭐 돈을 아낀다는 개념도 있지만 관리의 개념도 있는 거거든요. 타이어라는 게 사실 자동차 안전이랑 가장 직결되어 있는 네, 그런 부속이다 보니까 이 관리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런 차원에서 넥센 타이어에서 제공하는 타이어 렌탈 서비스 넥스트레벨 이용하실 때 가격은 가격대로 네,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타이어 이용하시면서 계속해서 넥센타이어의 네, 출장 관리를 받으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이 넥스트레벨 사용하실 때는 네, 지금 반드시 지금 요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 있죠? 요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제발 부탁드릴게요. 진짜 부탁드립니다. 모트라인 보고 전화하셨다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타이어 교환하신 다음에 저희 선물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선물 드릴 수 있어요. 네, 이거 안 해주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선물을 못 드리는 분들이 지금 계속 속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시청자분들께 네, 인사 좀 해주시죠.
네. 네. 지금 알겠습니다.
짧게 해주세요. 네.
짧게.
네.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넥스트레벨 앞으로도 많이 사랑 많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